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사이버 사기가 기승을 부리면서 엘에이시 검찰청과 노인국이 합동으로 대대적인 캠페인을 펼칩니다. 엘에이 인근 대형 노인 아파트를 찾아서 사이버 사기 설명회를 통해 노년층을 계몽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삼현 기자입니다.
엘에이시 검찰청과 엘에이 노인국이 노년층을 상대로 벌어지는 사이버 사기에 대해 캠페인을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노년층을 표적으로 한 검은 손들이 이메일, 문자 메시지 혹은 전화 등을 통해 크레딧 카드 번호를 비롯해 소셜 번호, 은행 계좌 번호 등을 갈취해 도용하는 사례가 갈수록 늘어가고 있습니다.
Things are not what they seem. We will arm you with the tools you need to fend off scams that are targeting you.
엘에이시에 육십오 세 이상이 되는 노인 사십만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가운데 사이버를 통해 노년층을 노리는 범죄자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We are making a tremendous effort throughout the entire city to provide education to seniors about how to be uh, cyber secure, but also.
노인을 상대로 사이버 공간을 통해 사기 행각을 벌이는 사례를 살펴보면 투자자를 찾는 형식으로 돈을 가로채거나 가족으로 가장해 이메일을 보내 돈을 송금해달라는 형식 등의 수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 노인의 경우 할리우드 영화사로부터 이메일을 통해 투자 제의를 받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할리우드 영화사와 전혀 관계없는 사기범이 보낸 이메일이었다고 합니다.
It seemed like a good investment, so I gave him five thousand dollars. That's where he wasn't even making a movie at all.
사이버 노인 사기 방지 캠페인은 내일부터 엘에이 인근에 있는 열여섯 개의 노인 아파트를 돌며 사기 방지법에 대해 설명회를 갖고 몇몇 설명회는 한국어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Facebook, 카카오 그런 거 많이 저기 아, 쓰시고 그러니까요. There's a lot of 아, 새로 나오는 scam들 있고 새로 나오는 바이러스.
이번 캠페인에서는 노인을 상대로 한 사이버 사기에 대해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해 포스터를 비롯해 책자, 비디오 메시지도 제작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사이버 공간을 통한 사기의 피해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온라인상이나 전화로 절대 개인정보를 주지 말고 비밀번호를 정기적으로 바꿔주며 수상하다고 생각됐을 때 즉시 경찰 당국에 신고해야 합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